네, 안녕하십니까. 박재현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한화오션 좀 긴급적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이 장중에 좀 악재가 나오면서 이 하락세 나왔는데, 자, 그런데 악재도 나왔지만 또 호재도 나왔죠. 제가 이 한화오션 10월달 그리고 이 11월달 계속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러한 호재 일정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자, 미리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왜냐하면 오늘처럼 자, 이렇게 순간적인 이 하락이 나왔을 때, 자, 여기가 이 기회인지 아니면 이 탈출해야 되는 건지, 자, 이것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우리가 앞으로의 일정들 그리고 호재 내용들을 꾸준하게 체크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단 어떠한 악재가 나왔는지, 자, 악재부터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정말 중요한 호재 내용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중국 쪽에서 한화오션의 자회사 5곳, 이 필리 조선소에 해당하는 곳에 대해서 자, 이 제재를 시작한다라는 내용 나오기 시작했죠. 어떠한 내용이냐면 이 한화오션 자회사 5곳과 이 중국이 이제 더 이상 거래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나온 건데, 지금 이 조선업 관련해서 지금 중국 쪽에서 먼저 이 제재 조치를 취한 게 아니라 지금 원래 이 미국 쪽에서 자, 오늘부터 어떠한 제재 조치를 취하죠? 바로 이 중국 선박에 대해서 이 미국에 입항하게 됐을 때 톤당으로 지금 한화로 따졌을 때 한 2에서 3만 원 정도 추가적인 요금을 부과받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선박 같은 경우에는 자, 이 톤당 요금이 아니라 이 수천 톤의 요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 미국 쪽에서 이제 제재를 시작했기 때문에 중국도 반격에 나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한화오션 그리고 우리 조선업이 강력한 모멘텀을 보일 수 있었던 게 무엇이죠? 바로 이 미국 쪽과의 마스가 프로젝트죠. 자, 근데 이 중국과 미국이 계속적으로 논쟁 그리고 전쟁을 벌이기 시작하면 당연히 이 조선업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미국 쪽이 한국 조선 쪽에 대해서 더욱더 강력한 협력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 상승 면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러면 오늘 왜 이렇게 단기적인 충격이 나왔냐? 자, 시장에서는 우려심을 먼저 반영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충격이 나왔고 우리가 이 단기적인 충격에서 정말 이 기회로 활용해 보셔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언론보다 먼저 그리고 증권사보다 먼저 한화오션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호재 내용들 미리미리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 나온 정말 이 중요한 호재는 무엇이냐? 자, 이거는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지금 한화오션이 캐나다 쇄빙선, 즉 이 군함에 관련해서 자, 수리 보수를 수주를 받고 이 완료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죠. 자, 제가 이 캐나다 잠수함 관련해서 굉장히 수주 가능성이 높은 게 지금 캐나다 관련된 이 협력 업체들, 특히나 MRO를 수리하고 보수하는 업체들과 이미 한화오션이 지금 계약을 체결했고 이 협력을 완료했다라는 내용을 이전부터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캐나다 MRO 관련해서 이 수리에 대한 수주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오늘 그 내용이 확정적으로 좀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캐나다 잠수함과 관련해서는 더욱더 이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 잠수함 관련해서는 지금 APEC, 이 10월 말에 있는 이 APEC 회의에서 캐나다 총리의 발언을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자, 불과 한 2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APEC에서 긍정적인 발언들이 나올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데, 자, 발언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미 가격대는 다 올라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단기적인 충격 구간 오히려 정말 좋은 기회로 활용해 보셔야 되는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자, 이 중국 쪽에서 이제 한화오션 필리 조선소부터 시작해서 자회사 5곳에 대한 제재 조치를 시작을 했는데, 이 사실상 이 필리 조선소를 비롯해서 이 미국에 있는 이 자회사들을 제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 미국 쪽에 대한 제재를 했다라는 것이고, 자, 그렇게 되면 이 미중에 대한 갈등이 올라갈수록 당연히 이 북미 LNG 프로젝트라든지 현재 이 북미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정말 이 수십조 원 규모, 50에서 80조 원 규모의 LNG 프로젝트의 대부분의 수주가 이 한국 조선으로 몰릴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이 미중 간의 갈등이 고조화될수록 당연히 이 미국에 있어서는 한국 쪽의 조선에 이 협력을 취할 수밖에 없고, 자, 그렇게 되면 이 한화오션을 비롯해서 이 한국 조선사들이 당연히 수주 잔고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수주 잔고가 올라가게 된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 실적까지 올라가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급등을 보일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이 캐나다 MRO 관련해서 이미 한화오션이 이 보수 수리를 수주받고 완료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이 잠수함 역시 이 캐나다 해군 측에서 추가적인 수주를 줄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 잠수함 관련해서는 10월달 말 그리고 11월달 기점으로 정확한 가닥이 잡힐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잠수함에 대한 이슈를 놓치시면 안 된다. 자, 왜냐하면 이 잠수함에 대한 규모가 최소 60조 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60조 원의 수주를 받는 부분 얼마나 주가 상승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앞으로의 이슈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측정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일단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자, 좋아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나온 내용, 이 캐나다 MRO 관련된 수리 보수, 자, 이 내용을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렸죠. 이 캐나다 협력사들과 이 MRO 수리하는 업체들과 협력을 했는데 이거 좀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언론보다 제가 중요한 내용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결국에 이 한화오션이 단기적인 충격이 나오더라도 자, 우리가 이 목표가에 대한 설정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려면 앞으로의 이슈들을 먼저 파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실시간으로 객관적인 내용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이 한화오션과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곳, 자, 이 목표가까지 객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정보 공유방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 많죠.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 번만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정보 공유방은 자, 일반적으로 주식을 공유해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한화오션부터 시작해서 이 조선업에 대해서 집중하는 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단순한 기사 내용이 아니라 이 세부적인 투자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자, 어떠한 내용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이 내용이 얼마나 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자, 이 해석된 내용을 제가 올려드리고 그리고 뭐 필드의 관계자들 이야기라든지 정말 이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공유 드리는 방이죠. 자, 그리고 당연히 장중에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해드리는 그런 조선업 관련, 특히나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는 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 방의 좀 장점이 제가 새로운 이슈에 대해서 예상 호재들을 좀 미리미리 올려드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이 나왔을 때 우리가 갑작스럽게 이슈에 대한 파악을 해보는 게 아니라 아, 미리 알고 있었던 내용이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하는 이 예상을 해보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함에 있어서 훨씬 더 안정성 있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좀 주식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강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1부터 한 5까지 나눠서 표시해 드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본업이 있으신 분들, 좀 바쁘신 분들이 한눈에 이슈 파악하기 쉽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해드리는 이유가 제가 원래 조선 같은 경우에는 거의 22년도부터 이번 사이클의 시작점에서부터 꾸준하게 자료를 정리해 왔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좀 올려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거나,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좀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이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거든요. 자, 그쪽으로 편하게 접속하셔서 이 접수해 주시면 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당연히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는 방이고 100% 무료입니다. 그런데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 방을 공유를 못 드리는 이유가, 자, 제가 이전 같은 경우에는 영상 더보기란에 그냥 텔레그램 링크방 올려드렸거든요. 자, 근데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 보니까 제가 분석해서 올려드린 글이나 아니면 예상 호재들을 자, 그대로 베껴서 이 다른 채널에 업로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제가 구독자분들만 초대시켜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고, 저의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 순차적으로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화오션 그리고 이 조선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 정보방 정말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이 AI 시대에 정말 주식으로 인생을 역전하시는 분들이 많죠. 여기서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자, 시대가 변할 때 항상 인생을 바꿀 종목이 탄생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현재 이 주식시장에서 단타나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 많죠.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수백 프로, 이 1000% 이상 올라가는 종목을 이 바닥에서부터 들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단타나 스윙 투자에 시간을 크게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 오히려 이 본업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으면서 자, 주식에 이 마음 졸이면서 투자하는 시간도 훨씬 줄어들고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ten bagger, 즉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핵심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엔비디아의 GPU가 세상을 바꿔놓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자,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HBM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현재까지로는 이 엔비디아의 GPU에 들어가는 이 HBM을 SK하이닉스가 거의 독점적으로 납품을 해왔죠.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HBM과 관련된 종목들에서 ten bagger, 즉 1000% 이상의 종목들이 탄생을 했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1500% 이상 급등이 나왔고, 자, 이스페타시스는 자, 지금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1300%, 그리고 이 제주반도체는 1000%가 넘게 터졌죠. 자, 그러면 지금 HBM4로 넘어가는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 종목들을 봐야 될까요? 자, 이제 이 종목들을 매매하는 건 단순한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서 이 ten bagger가 탄생을 하느냐? 바로 이 삼성전자의 HBM 협력사 중에서 ten bagger가 탄생을 할 겁니다. 자, 드디어 삼성전자 HBM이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했고 이제 HBM4까지 앞두고 있죠. 그러면 이 삼성전자 HBM 관련해서 많은 관련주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은 첫 번째로 삼성전자 HBM 관련해서 패키징 부분에서 최대 협력사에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자, HBM4로 넘어가게 되면서 인터페이스의 증가, 이 적층수와 채널에 대한 패키징이 핵심적인 기술력이거든요. 자, 이러한 패키징에 있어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지금 HBM4로 넘어오게 되면 자, 어떤 기술력이 가장 주목을 받을 수 있냐? 바로 이렇게 적층하는 기술력. 자, 이게 결국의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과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병렬로 이 D램을 구성을 했죠. 자, 그런데 AI 관련된 처리를 하려고 하면 자, 이 병렬형 구조가 속도가 너무 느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HBM 들어오면서 자, 어떤 기술력이 주목을 받았냐? 바로 이렇게 적층하는 기술력. 쉽게 말해서 엘리베이터를 설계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자, HBM4로 넘어가게 되면 자, 이 적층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 배로 양이 늘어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기존에 엘리베이터를 6층으로 설계했다라고 하게 되면 자, 이제부터는 12층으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 적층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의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모두 다 협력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안내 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이 바로 이 적층 기술력에 있어서 세계적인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템버거의 탄생 중에서 좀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자, 무엇이 중요하냐면 자, 이 실적이 매년 성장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올해 50%의 성장을 보여줬다라고 하게 된다면 자, 내년도에 있어서는 같은 수치인 50%의 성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50%보다 훨씬 더 높은 성장을 보여줄수록 자, 주가에 대한 탄력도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게 성장주의 기본이겠죠. 자, 그런데 이 기업은 작년 대비해서 25년도 영업이익이 50% 성장이 예측되고 있죠. 자, 내년도가 되게 되면 130% 이상의 이 실적 향상을 보여줄 것으로 자, 예측되고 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 이 수백 프로, 1000%가 넘게 올라가려고 하면 자, 어찌됐든 자, 주도해주는 세력들이 있어야겠죠. 자, 이 세력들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 현재 이 낮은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세력들이 결국에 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부분에 있어서 비용적인 부분도 너무나 많이 소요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낮은 value에 그리고 현재 낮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강한 성장을 보이면서 기술력까지 확보하고 그리고 이 삼성전자와 협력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에서 템버거가 여태 탄생을 했고 앞으로도 탄생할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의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자, 이 긴 조정이 나왔었는데 자, 이러한 조정이 왜 나왔습니까? 자, 결국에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의 HBM에 밀리면서 이렇다 할 흐름을 못 보여줬던 거죠. 자, 그런데 하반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추세가 바뀌고 있죠. 삼성전자의 HBM에 대한 퀄테스트 통과, 그리고 엔비디아와의 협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바닥을 잡아주었고, 그리고 나서 이 바닥권에서 매집봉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전에 없었던 거래량들이 바닥권에서 나오면서 자, 벌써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정배열 흐름이 나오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이 템버거 예상 종목에 대해서 이 분석 자료집을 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집에는 결국에 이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제가 설정을 해왔고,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하나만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자, 구독자분들 단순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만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게, 자, 이 투자 포인트와 그리고 우리가 시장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는 여부에 대해서 확인하는 방법, 제가 이 내용까지 넣어놨거든요. 자, 이 말이 무엇이냐면, 자, 이 수백 프로에서 1000% 이상 올라갈 때, 자, 매일매일 양봉만 띄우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종목은 없겠죠. 자, 이 속에서 하락과 조정을 반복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조정 구간에서 자, 우리가 이 시장에 대한 모멘텀 여부를 확인하지 못하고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모른다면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되고, 자, 그렇게 되면 이 수백 프로의 수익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20에서 30% 수익밖에 나지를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종목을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이 내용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매수가 목표가에 대한 포인트가 아니라 이 투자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이 시장에서 흐름을 체크하는 방법까지 자, 모두 다 담아왔기 때문에 이 내용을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이러한 내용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이 종목을 알고 있더라도 결국에 내가 이 종목의 모멘텀과 이 제대로 된 포인트를 모른다면 결국에 이 큰 수익이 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꾸준하게 준비해왔던 자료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내용은 좀 무료로 보내드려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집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시고 문자 보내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분석 자료집 아무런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이 되니까 자, 거기에 그냥 보내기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자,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접수해 주시기 전에 영상의 좋아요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템버거 예상 종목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꼭 한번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한번 투자 포인트와 시장 모멘텀에 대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